이채양명주 시민연대 연병하고 자빠있네. 연병할 새끼들. 어? 뭐 딱 걸렸어 뇌물수수? 어? 너는 내가 무고죄로 고소한다. 어? 행동하는 양심 소철훈이가 무고죄로 고소할 것이다. 도둑놈의 새끼들. 뭐? 어떻게 대한민국에서 영부인한테 이렇게 피박을 씌우는가? 어떻게 영부인 사진에 모조품을 갖다 놓고 저렇게 할 수가 있단 말인가? 이채양명주 시민인데 누구들 제대로 걸렸어. 나쁜 놈들, 참 나쁜 놈들이네. 어?
아, 여기들끼리 막 터지겠네.
이놈들 정신 없는 놈들이구만. 어? 사람 봐 좀 봐봐.
네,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니 사람 어떡해.
이거 뭐 하는 짓이에요? 여기 만드시면 안 돼요. 왜냐면 개인 사용 물건이니까.
아니 그래, 알았어. 그럼 줄게. 92노에 5079, 92노에 5079. 누구들이 뭐 여기에 아니 놔봐. 딱 걸렸어. 나도 시위
집에 신고해.
나도 했어. 여기다가 뭔 소리야. 우리 다 대원들 올 거야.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뇌물수수? 좋다. 탄핵 양벌. 뇌물수수라고 했지. 누구들 뇌물수수 아니면 무고죄로 내가 고소할 거야. 버르장머리 없이 말이야. 양심 있으면 기본적으로 양심을 내야지. 에? 어디 여기 와서 이제 백주대로 여기 와서 주점을 떨어? 에? 아주 대먹지 못하는 것들이 말이야. 에? 김건희 여사가 밥을 돌려 떡을 돌려요. 어? 김건희 여사님이 밥 돌려 떡 돌려. 나쁜 놈들아. 어? 뭐 이채양명주 연병호 자빠있네. 이채양명주 너희들이나 너희들끼리나 해. 밥 처먹고 대기할 일 없다. 어? 밥 처먹고 대기할 일 없어. 그렇게 170 이상을 국민들한테 훔쳐갔으면 정신 차려야지. 어? 너희들도 민주당 끈아픈 같은데 어디 한번 조사해봐야 되겠다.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김건희 여사님이 떡을 돌려 밥을 돌려. 어?
아주 나쁜 철면피들이야, 철면피. 너희들 집회 끝나면 내가 내 차로 쫓아갈 거야. 너희들 집까지 쫓아가서 너희들 내가 뭐 법적으로 처벌받든 안 받든 간에 너희들 쫓아갈 거야. 수고. 집회 신고해놨어.